띠끼리의 궁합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이제 찰떡궁합이라고 하는 거. <laughs> 이게 천간하고 지지의 조화를 이루는 하늘이 점지한 또 특별한 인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둘이 만나면 하늘과 땅이 이제 이 조화를 이루듯이 완벽한 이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. 그래서 특히 부부의 인연을 맺고 살게 되면 재물은 가정운이 크게 상승을 하고. 안녕하세요. 이천일월 천궁의 수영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열두 십이지 띠 중에 최고의 궁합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아주 좋은 궁합의 띠를 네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. 자, 우리가 여러분도 이제 인연 중에서 이 사람과는 정말 잘 맞는다고 이렇게 느끼신 특별한 인연이 있으실까요? 이제 이게 왜 어떤 사람과는 진짜 사실 첫 만남부터 굉장히 또 찰떡궁합이고 또 어떤 사람과는 도무지 이제 맞지 않는 건 이거 왜, 왜 그럴까요, 여러분? <laughs> 우리가 음식에도 굉장히 궁합이 중요하고 궁합궁합 우리 옛날부터 왜 부모님들도 이제 결혼하기 전에 또 며느리 될 사람 또 아니면 사위 될 사람 이렇게 궁합도 많이 보러 오시고 또 부부간에 또 오랜 시간 살고 오셨지만 결혼 생활에 있어서 아, 나는 우리 남편 내 아내와 정말 이게 맞나 안 맞나 도무지 도대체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이런 문제로 또 궁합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파트너십의 문제 때문에 아, 이 사람하고 좀 궁합 좀 봐주세요 하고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그만큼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이 궁합이 굉장히 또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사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굉장히 또 편안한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이제 어떤 사람은 또 시간이 흘러도 그 어색함이 가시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. 왠지 모르게 불편하고 상대가 나한테 뭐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아 뭐 대화가 또 한마디 하다가 대화가 끊겨지고 한마디 하다가 또 대화가 끊겨지고 이 사람하고 있으면 왠지 또 불편한 사람. 아마 이런 인연 이런 경험은 누구나 좀 한 번쯤 해보셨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열두 띠 중에서 띠끼리의 궁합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이제 찰떡궁합이라고 하는 거. <laughs> 그래서 이 띠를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이제 우리가 이제 사업 파트너도 친구도 인연도 또 부부관계에 서로의 이제 성향을 잘 이해하고 요거를 조화를 이루고 간다면 굉장히 아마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궁합이 좋은 네 쌍의 띠를 자세하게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첫 번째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자, 이제 첫 번째 쥐띠, 소띠. 자, 제가 사실 이제 이, 이 오방기점을 한 번도 <laughs> 본 적이 없고 오늘 처음 사용하는데 그만큼 쥐띠, 소띠, 아, 이거라고 절대 나쁘지 않아요. 어, 이게 어떻게 보면 쥐띠하고 소띠는 이게 천간하고 지지의 조화를 이루는 하늘이 점지한 또 특별한 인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쥐띠, 소띠가 이들이 만났을 때 이 음양의 조화처럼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하는 그런 어떤 굉장히 매력적인 관계가 바로 소띠하고 쥐띠의 만남이거든요. 또 쥐띠는 천성적으로 굉장히 또 영리하고 재치 있고 순발력도 있어. 그리고 또 타고난 어떤 이런 예리한 직관력으로 상황 판단을 굉장히 잘해요, 우리 쥐띠분들이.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은 사람을 꿰뚫어 보는 혜안도 있으시고 또 눈치도 굉장히 빠르죠. 또 이제 이 쥐띠분들이 인간관계에 있어서 사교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그런 사람을 아우르는 힘, 요런 것들이 우리 또 쥐띠분들은 굉장히 또 뛰어나요. 또 소띠는 또 거기에 반면에서 이 대지의 기운을 받아서, 그래서 우리 왜 소가 보면은 왜 푸른 초원에서 이제 풀 뜯어먹고 이러잖아요, 그렇죠? 그만큼 대지의 기운을 받아서 안정감, 우리 또 소띠분들은 신뢰감을 굉장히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 대부분 소띠분들이. 그래서 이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도 많고, 성실함, 우직함, 또 이제 깊은 인내심이 책임감을 가지고 가시기 때문에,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신뢰, 편안함을 주는 천성적인 덕을 가지고 우리 소띠분들이 타고났어요. 그래서 이 둘이 만나면 하늘과 땅이 이제 이 조화를 이루듯이 완벽한 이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. 그래서 특히 부부의 인연을 맺고 살게 되면 재물은 가정운이 크게 상승을 하고, 만약에 이제 쥐띠하고 소띠하고 사업의 파트너로 만났다 그러면은 쥐띠의 예리한 판단력, 또 소띠의 신뢰, 뭐 이제 신뢰감, 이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게 되면 최고의 음양의 오행을 이루기 때문에 아주 귀한 인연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우리 소띠와 쥐띠의 이 궁합을 가지신 분들, 아니면 곧 결혼을 앞두신 분들, 부부간의 소띠 쥐띠다, 사업 파트너의 소띠 쥐띠다, 저는 이런 분들은 정말 또 지금 하필 이 모든 운들이 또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올해 강력하게 이분들의 띠가 좋은 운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